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요 자막 좀 한번 천천히 읽어봐 주세요. 그냥 스킵하지 마시고요. 꼭 한번 읽어봐 주세요. <clears throat> 오늘 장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장을 본다 그러면요, 지수가 상당히 좋았죠. 뭐 삼성전자가 오늘 뭐 대단했습니다. 이따가 뭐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같이 동반 상승했어요. 그렇죠? 그거에 기인해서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삼이 퍼센트 아주 뭐 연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코스닥도 반등을 해서요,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해서 오늘 전체적인 장은 상당히 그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이제 끝났습니다. 어, 지금 뭐 이렇게 장이 좋았고요. 근데 불구하고 <clears throat> 지금 상승 하락 종목수를 보면요, 코스피가 그렇게 많이 상승했는데 사백 개 상승, 사백육십삼 개 하락. 코스닥도 육백구십칠 개 상승, 팔백오십육 개 하락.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바이오만 갔죠. 바이오. 그러니까 반도체는 오히려 지금 그 대형주만 갔어요. 반도체는요. 반도체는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 이끌어가고요. 오히려 이제 그 관련 그 반도체 중소주형 형주들은 거의 다 밀렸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들이 오늘 대세를 좀 이렇게 전체적인 코스닥을 좀 끌어갔고요. 바이오들이요. 어, 코스닥이 이제 특정 섹터 한 두세 개만 가, 두 개 정도 가면은 코스닥은 더 이상은 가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외인들이 이제 그 뭡니까? 지금 코스피에서 현물이 일조 삼천억이고 선물이 일조 원이 들어왔어요. 뭐 어마어마하죠. 현물은 뭐 기관도 일조 이천억이 들어왔어요. 코스닥은 뭐 상대적으로 삼백팔십이억, 상당히 적었는데요. 뭐 오늘 그 이런 그 코스닥에서 아니 코스피에서 이렇게 뭐 어마어마한 그 물량이 들어온 건요, 삼전하고 하이닉스가 상당히 많이 차지했죠. 근데 삼전하고 하이닉스 외에도 뭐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예, 뭐 지금 다양한 쪽으로 오늘은 좀 많이 들어왔어요. 삼전 하이닉스도 많이 들어왔지만 다양한 쪽으로 외인들이 오늘 많이 현물이 들어왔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코스피 시장은 이제, 근데 코스피 시장은 이제 대형주 위주로 가는 거죠. 대형주 위주로요. 그쵸? 대형주 위주로 이제 코스피 시장이 가고 있는데, 음, 중소형주가 많은 이제 저희는 그 코스피가 좋은, 코스피가 좋은 것보다 코스닥이 좋아지는 게 좋죠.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로 가는 장세는 지수가 올라도 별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하여튼 어쨌든 간에 오늘 장은 어떻게 느끼셨는지요? 뭐 저희 방, 저희는 뭐 그런 대로 뭐 괜찮게 느껴졌는데, 이제 이렇게 상승 하락 종목 수가 틀려져 버리면은 굉장히 좀 안 좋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해당 섹터가 아니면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지수 전체로 본다 그러면 뭐 오늘 보세요. 이거 뭐 오일선 위에서 이제 십일선까지 돌파를 해서 이 박스권에서 이제 여기 박스권 갔을 때 코스닥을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여기 팔백칠십에서 팔백칠십 정도에서 이제 어떻게 방향성을 정하느냐를 봐야 돼요. 아직 뭐 수급이 코스닥이 확실히 좋은 거는 지금 아니기 때문에요. 코스피는 반면에 이제 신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뭐 이거는 삼성전자가 기인했죠. 삼성전자가 뭐 우리나라에 한 이십 퍼센트 넘잖아요. 하이닉스 가세하고 이러면은 뭐 삼십 퍼센트가 넘어버리니까 상당히 그 높은데요. 신고가를 갔어요. 이 신고가를 간 게 월별로 보면은 지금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삼천 포인트 가고 나서는 쭉 내려왔잖아요. 하락의 길을 걷다가 이 중간 고점을 돌파했다는 건 의미가 있어요. 그쵸? 이천육백칠십오를 돌파했다는 건. 그래서 이제 이, 이 박스권이 이제 이천육백칠십오에서요. 여기까지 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여기, 요 정도죠, 이 정도. 이천구백, 이천육백오십에서 그, 이천육백오십에서 이천구백의 박스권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이 코스피는 이제 그렇게 해서 가면은 되는데요. 문제는 코스피도 지금 거래대금이 너무 없어요. 거래대금이 너무 없어요. 이 거래대금이 왜 없는지 뭐 추정치뿐이 없죠. 추정치는 지금 빨리 금투세가 해결돼야 돼요. 그래서 뭐 지금 여야 합의해서 빨리 코스닥도 거래대금이 너무 없잖아요. 빨리 금투세 유예, 유예가 아니라 폐지를 해야죠. 아, 우리나라가 무슨 선진국 지금 주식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선진국 지수가 아니에요. 우리는 개발도상국 지수예요. 거기에서 무슨 금융, 금투세입니까? 민주당 금투세 좀 빨리 좀 유예시켜, 폐지시켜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 여당 다른 세 나중에 하세요. 시간이 급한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요. 금투세 해결하고 해도 돼요. 당장 오늘 내일 상속세, 물론 오늘 내일 돌아가시는 분한테는 뭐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뭐 사후 소급하면 되잖아요. 오 년 나눠서 상속세 내는 건데 뭐 어떤 문제, 지금 급한 거 시간이 있는 금투세부터 해결하자 이 말씀이에요. 저는 항상 주장하는 게 지금 자꾸 자꾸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다 내밀어봐야 받기가 어려운데 상당히 받기 어려워하는 걸 갖고 이것저것 다 내밀면 받겠습니까? 하나만 갖고 계속 협상을 해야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무튼 지수는 이렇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개인 구좌가 좋아야 돼요. 그렇죠? 개인 구좌가 좋아야 돼서 개인 구좌가 좋으려면 이제 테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테마를 좀 어제 오늘 그 테마들을 좀 쭉 말씀드리고, 그 중에서 한 테마를 좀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테마 중에서 어저께 씨엑스알이 상당히 좋았죠. 씨엑스알. 씨엑스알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씨엑스알 테마는 앞으로도 좀 잘 봐야 됩니다. 오늘 반도체들이 오늘 뭐 간 것도 있고 좀 조정 준 것도 있는데 잘 봐야 돼요. 씨엑스알 테마 이제 엑시콘, 퀄리타스 반도체, 오킨스전자, 코리아써키트, 와이씨, 네오셈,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지금요. 그쵸? 오로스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제 빠져 있지만 이건 어저께 제가 메모를 해서 이런데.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 좋죠. 에이치엘비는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지금 우리 에이치엘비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데 다른 종목도 많으니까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는 이제 지금 이렇게 계속 가는 거는 저는 이제 조정 타임을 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지금 들어가지는 않고 있어요. 조정 타임 모으면 들어갈 자리 볼 겁니다. 지금 다른 종목들이 많은데 굳이 여기 안 들어가도 되니까 이제 안 들어간 거고요. 유리기판은 어저께 좋았다가 오늘은 이제 삼성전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안 좋았어요. 그쵸? 어저께 이렇게 좋았다가 삼성전기를 제외하고는 안 좋았어요. 어저께 유리기판 특집은 말씀을 드렸죠. 유리기판 안 끝났습니다. 이거 더 간다고 보는 테마. 이건 다 알아야 되는 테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뭡니까? 이에스에스예요. 이에스에스. 이 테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테마. 그래서 오늘 이 테마 그 특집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알아야 하셔야 되니까. 지금 돌아가면서 제가 특집을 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에이치엘비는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 이게 뭡니까? 오늘 로봇이 잠깐 반짝였죠. 근데 로봇은 이게 지금 지속 가능한 거보다는 오늘 일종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오늘 이게 약간의 그 단발성, 단발성 움직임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지속 가기는 조금 벅차요. 어? 조금 벅차요. 단발성 움직임으로 오늘 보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그 다음에 어 이거 뭡니까? 비만이죠, 비만. 비만에서 이 블루엠텍 어떻게 됐습니까? 수익 어저께 종목 드렸던 게 오늘 어떻게 되셨어요? 수익 큰 수익 났죠? 어저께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방에 들여갖고 큰 수익 난 종목입니다. 이 블루엠텍 재매수 타점 이런 거 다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그 무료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이 이렇게 들어와 계세요. 뭐 종목도 가끔 받으시고 뉴스 이런 것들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비만 테마는요. 저희는 큐라티스를 갖고 있었어요. 큐라티스요. 이 큐라티스는 제가 별도로 언급을 안 드릴게요. 여러 가지 제 노하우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저희 모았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큰 수익을 지금 우리 정방은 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정방은 지금 모아서 갈 거예요. 모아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스에스 쪽도 좀 우리도 모아가는 종목이 있어요. 이따 설명드릴 때 그건 또 설명을 안 드리겠죠. 그거 다 제가 오픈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무튼 이 큐라티스 같은 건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왜 이걸 모아갔는지, 왜 이렇게 종목이 잘 갔는지, 좋았는지, 이런 것들은 한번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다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따로 제가 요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더 안 드릴게요. 나중에 이제 비밀 생방하게 되면 조금씩 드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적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도, 유방분들 아니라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연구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걸 다 오픈해버리면은 기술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게 이제 경쟁이 있는데 경쟁에서 다 가져가서 쓰면은 안 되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기 노하우를 다 알려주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 저는 많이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차트 읽는 법이라든지 이런 거 제가 읽는 것만 이렇게 연구하시고 공부하셔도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요거는 빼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나가 뭐 잘못 올라가 있네요. 상한가 넣는 데는 잘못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그 하고요. 오늘은 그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어, 좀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에스에스 부분은 상당히 이거 중요해요. 제가 지금 중요한 것들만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비만 특집하고 나서 비만 테마 잘 갔죠. 그쵸? 그리고 유리기판 특집하고 나서 전에 잘 갔어요. 어저께 특집한 건 오늘 안 갔지만 쉬는 거지 이게 계속 안 갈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갈 거라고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드리는 공조 시스템도 갈 거라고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전에 오늘 지수, 잠깐 뭐 지수들을 보면 삼전이요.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어요. 그쵸? 돌파를 했어요. 삼전전자 다들 관심이 많은 종목이, 큰 종목이니까 제가 돌파를 했어요. 자, 월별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돌파 자리 둘 저기죠. 근데 고전의 저항 자리가 어딥니까? 여기 팔만 육천팔백 원 정도, 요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인데 일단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거래량이 듬뿍 섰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래서 일단 팔만 칠천팔백 원짜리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를 지지선으로 놓고 보시면은 좀 더 갈 수는 있는데, 이게 시간 외에는 삼성전자가 조금 오늘 올랐으니까 빠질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오늘 외인들도 이 삼성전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잖아요. 삼성전자 보세요. 금액적으로 이게 얼마입니까 지금요? 상상할 수 없는 금액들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거의 오늘 코스피 들어온 게 삼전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삼전 들어왔고, 하이닉스도 이제 오늘 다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죠. 이십일선 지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닉스 오늘 외인들이 좀 팔았어요. 어제부터. 근데 기관에서 이제 사모펀드에서 계속 하이닉스는 사고 있어요. 하이닉스는 뭐 목표가들이 지금 이십오만 원 뭐 이런 목표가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뭐 삼전이 뭐 잘 저기 엔비디아 납품한다고 하이닉스가 물론 경쟁이지만 죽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엔비디아 capa가 그만큼 필요하기 때문에 삼전도 거기 가게 되면 이제 그렇게 한다, 이런 얘기들이고요.
또 오늘 그 이에스에스를 설명하기 전에 이제 이 종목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을 드렸어요. 이거 뭐 지금 오늘 급등했잖아요. 그쵸? 급등했습니다. 그쵸? 한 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셨으면 뭐 굉장히 괜찮은 거죠. 그렇잖아요. 그쵸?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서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거래량이 조금 나왔어요. 거래량이 조금 나왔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게 오일선 위에서 끝났다는 건 상당히 괜찮아요. 그쵸? 오일선이 일사구구구인데요. 이 시간에는 좀 더 밀릴 거예요. 그리고 오일선을 좀 깰 겁니다. 이거요. 이 정도면 이제 깰 거예요. 요거, 요 정도 일, 만 사천구백 원 이하. 이제 만 삼천구백 원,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구백 원 이하에서 이제 슬슬 좀 모아 놓으시면은 한 번 더 슈팅을 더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어떻게 돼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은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이 좀 이렇게 와야 되는 요거 조정이 낮잖아요. 조금 더 내려와야 이렇게 N자형으로 갈 거 아니니까 조정을 요 정도짜리가 보는 거죠. 그렇죠? 만 사천 원까지. 그 만 사천 원 이탈하면 어떡하냐? 나오는 게 좋죠. 근데 뭐 이게 이탈할 가능성이 별로 없고 나오시는 게 좋죠. 그 정도면 손절선을 잔, 짧게 놔두셔야 돼요. 길게는 뭐 여기까지 놔둬도 돼요. 만 이천 원까지. 근데 짧게는 그 정도 놓고 나오셔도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공부해 보세요. 큐라티스는 우리 오늘 오유 뭐 좋죠. 상한가 갔어야 되는데 아쉽게 상한가를 가지를 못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요. 오늘은 이제 그 공조 시스템에 대해서 그 공조 시스템이 아니죠. 이에스에스. 그 일단 대장 종목, 오늘의 대장 종목이, 그러니까 대장이 매일 바뀌어요, 이 종목이. 오늘의 대장 종목은 유니테크노가 대장을 했습니다. 유니테크노가 대장을 했어요. 근데 오늘 거래량이 오래간만에 터졌어요. 그쵸? 유니테크노 거래량이 오래간만에 터졌는데 이게 얼마 만에 거래량인가요? 잠시 같이 보실까요? 이 거래량보다 좀 낫네요. 작년 십일월부터는 좀 못하지만은 지금 거의 한 팔 개월 만에 최고 거래량이 터지긴 했어요. 그쵸? 팔 개월 만에 최고 거래량이 터졌어요. 사실 이, 이거 유니테크노가 제가 알고 있기는 회사도 괜찮은데 잠깐 회사를 볼까요? 회사도 괜찮습니다. 이게 아, 시총이 팔백육십육억 분이 안 되네요. 이게 유통주식수도 상당히 적고요. 유통주식수가 팔백육십만 주 정도 되고 회사가 그쵸? 계좌가 괜찮아요. 회사가 부채 비율 육십칠 퍼센트에 뭐 유보율이 네 자리가 안 되는 게 좀 아쉽지만 구백십구 퍼센트 나쁘지 않은 회사 저 좋죠. 좋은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종목이 한 번 가고 나면 연속성이 좀 떨어지는 걸로 과거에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 종목을 선뜻 좋다라고 이렇게 우리 유방에선 들어가지 못했었어요.
저기 근데 상한가도 한번 갔죠. 상한가 가고 요 정도. 어, 힘이 있는 종목인데 제가 왜 제 기억 속엔 그렇죠. 이게 제가 몇 년 전에 매매를 할 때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렇죠. 한번 올려치면 이렇게 조정이 길고 조정이 길고 이렇게 크게 올리지 못하면서 조정이 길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 기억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지금은 힘이 좋아졌네요. 여기, 여기 좀 거래, 작년도 거래라든지 이런 걸 보면요. 너 어쨌든 간에 역배열입니다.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좀 조정 줘야 돼요. 그렇죠? 조정 줘야 돼요. 한 사천이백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매수 타점 보셔야 돼요. 그렇죠? 사천이백 원 이하 정도 와야 돼요. 분할로 이렇게 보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새로 들어온 종목이 민테크란 종목이죠. 민테크. 자, 민테크는 신규 상장입니다. 금년 오월 삼일 날 신규 상장을 해서 지금 팔월 삼일 날이 이제 오버행 이슈가 있어요. 팔월 삼일까지는 오버행 이슈가 없고요. 이 종목은 괜찮습니다. 이 종목은. 이 종목은요, 뭐 손절선만 정하시고 뭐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 종목이에요. 이거는 뭐 괜찮습니다. 손절선만 정하고 들어가시면요. 그 다음에 한중 엔씨에스, 이거 뭐 저희가 들어가서 큰 수익 냈던 종, 이거 사실 연말이 상장일이에요. 그 이전 상장이라 유월 이십사일 날 상장이라 이건 칠월 이십사일 날 오버행 이슈 있습니다. 아직 시간 많죠. 아직 이십 일, 이십 거래, 이십 일 정도 가까이 남았는데 거래일이 아니고. 근데 오늘 뭐 이렇게 지금 음봉을 터트렸어요. 그 갭상승 띄워놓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봐야 돼요. 차트를. 뭐 그전 거는 잘 안 보셔도 되고. 근데 이거 지금 이슈가 있으니까 조금 더 갈 수가 있겠죠. 그쵸? 이거 매수 타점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들을 쭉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신성에스티, 이 종목도 상당히 힘이 센 종목인데 이거 옛날에 초도 전도체로도 잘 가. 여기가 초전도체로 갈 때에 여기 금액이 초전도체로. 이에스에스가 초전도체만큼 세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에스에스가 세지는 않아요. 초전도체만큼. 초전도체 몇 종목 안 되고. 근데 이에스에스가 지금 엘지가 납품을 했다 뭐 이런 건데 지금 여기 요거 요거 돌파를 하면 상당히 좋아요. 사만 육천오백 원 돌파를 하면요. 아니면 이제 조정을 오일선이라든지 이런 데서 조정 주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겠죠. 이랜텍, 이 종목도 지금 뭔가 열심히 지금 세력들이 시도를 하고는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은 이제 이제 조정을 좀 많이 줘야 돼요. 그쵸? 조정을 좀 줘야 돼요. 거래량 들어왔고 거래량 들어왔고 조정을 줘야 되겠죠. 뭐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줘야 돼요. 구천이백 원 이상으로는. 아모그린텍은 조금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피엔티 이것도 상당히 한동안 잘 가다 좀 힘이 없고요. 이토닉스 이것도 뭐 나름 나쁘지 않고요. 비나텍 이것도 요새 좀 힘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거 중에서 지금 힘이 있는 거로 말씀드리는 거는 뭐는 뭐 유니테크노는 근데 이건 뭐 매수 타점 차봐야 된다 그랬고, 민테크는 뭐 자리 어느 쪽에 들어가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신성에스티는 오일선 정도 매수하면 좋겠다. 이거 외인들 매수세가 좋습니다. 지금 돌파한 다음에 매수를 하거나 요 정도 조정을 주면 매수하면 좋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 외인들 매수세가 좋아요. 뭐 이런 정도에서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 주말에도 계속해서 그 뵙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자, 뭐 블루엠텍이 아니라 큐라시스 같이 모아서 한 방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 또 하나 모아가고 있어요. 저희는 분명하게. 그러니까 오늘 들어오시면은 뭐 오늘 토요일, 일요일 언제 여기 유방에 입장을 하셔도요. 뭐 시작은 시작일은 월요일부터입니다. 그렇죠? 시작일은 월요일부터니까 저희는 주말에 늘 영상 갖고 공부를 드려요. 공부 참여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영상만 보시면 되니까요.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주말 되세요. 이번 주는 상한가 패턴 공부할 겁니다. 상한가 패턴. 상한가 이후에 요런 현상이 나오면은 급등이 나오더라. 요런 패턴. 저희 오늘 뭐 종가 비슷하게 들어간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 과거 사례하고 지금 들어간 이유하고 이런 거 설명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주말 되세요.